안녕하세요. 인생한방입니다. 오늘은 추석 특집 한국인이 사랑하는 미국주식 순위 발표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순위는 제가 뽑은 거고요. 제가 뽑은 첫 번째 넘버원 어, 미국 주식은 유니티 소프트웨어입니다. 뭐 많이 아시는 종목이죠. 메타버스 관련 소프트웨어를 만드는 회사고요. 이 회사는 성장주입니다. 어, 성장주기 때문에 금리 인상이 굉장히 취약한 종목이고요. 금리 인상 얘기 나오는 순간 쭉쭉쭉 빠지고, 금리 인상이 좀 줄어든다 그러면 쭉쭉쭉 오르고 뭐 그런 상황입니다. 그렇다고 해서 뭐 성장주라고 해서 이 회사가 뭐 실적이 없느냐? 그렇지 않습니다. 실적도 나오는 회사고요. 미국의 투자가들은 어, 뭐라 그럴까, 좀 자비라는 게 없어. <laughs> 자비라는 게 없어서 눈에 보일 때까지, 눈에 확실하게 보일 때까지는 주식을 안 삽니다. 그래서 뭔가가 딱 제대로 된 게 하나 딱 보이면 그때부터 계속 사기 시작하거든요. 그래서 미국 주식 투자할 때는 뭐가 필요하냐면 약간의 인내가 필요하고요. 그리고 뭐 마이너스 이십 퍼센트? 이거는 그냥 뭐 한 번에 갈 수도 있는 그런 마이너스이기 때문에 어, 이 주식 가지고 계신 분들 옵니다. 좋은 날. 어, 좋은 날 오고, 그리고 그 메타버스 관련돼서 이제 제가 생각하는 미래는 어, 저는 증강현실이 굉장히 어, 핫해지지 않을까. 무슨 얘기냐면 새로운 세계를 보는 것보다는 뭐야, 내가 보는 세상에서 옆에서 뭐가 나와서 막 얘기하고 뭐 날, 나비가 날아다니고 뭐 이런 거잖아요. 그래서 어, 증강현실이 제가 볼 때는 가능성이 굉장히 높은 그런 시장이다라고 생각이 들고요. 어, 그리고 최근에 제가 그 전시회를 갔다 왔는데, 전시회 갔더니 이어폰을 끼면은 막 설명을 해줘. 응, 설명을, 그림에 대한 설명을 막 해주는데, 이제 좀 달라지겠죠. 이런 증강현실이 오게 되면 안경을 딱 쓰면은 누가 나와서 그림에 대해서 하나하나 어, 설명을 이렇게 해줄 것 같아요. 어, 친근한 사람이 나와서. 어쨌든 제가 볼 때 메타버스는 증강현실 쪽이 굉장히 가능성이 있어 보이고 활용도가 높아 보입니다. 그래서 그쪽으로 저는 괜찮을 것 같고, 그리고 메타버스 갑니다. 어, 에이아이 갔으면 그 다음 메타버스 아닙니까? 그래서 유니티 소프트웨어 가지고 계신 분, 저를 포함해서 어, 실망하지 말자. 미국 주식은 한방이라는 게 있지 않습니까? 그래서 오늘은 어디쯤에 와 있는지 차트 한번 보겠습니다. 예, 차트 한번 보면서, 아이구야. 자, 차트는요. <laughs> 아, 웃으면 안 되는데. 아, 저도 주주니까 같이 웃어도 되잖아요. 저한테 뭐라고 하지 마세요. 자, 어쨌든 지금 현재 이 종목은 와, 이렇게 있을 종목 아닙니다. 이십칠 달러에서 삼십구 점 사 달러. 어, 여기 노란 박스권 안에서 지금 이동 중에 있습니다. 얘가 백오십육 달러, 아이고야. <laughs> 백팔십, 아이고, 이백 달러까지 갔던 그런 종목입니다. 어, 지금 현재 가격이 삼십 달러니까요. 이백 달러까지 가면 여섯 배가 넘는, 어, 가능성도 있는 종목입니다. 자, 그래서 제가 조금 아쉬운 부분이 어디였냐면, 사실은 그 이렇게 내려오다가 이렇게 내려오다가 여기서 올랐잖아요. 그리고 여기서 이렇게 조정받고, 아, 떴어야 돼. <laughs> 여기서 떴어야 되거든요. 와, 진짜 안타까웠다. 잘 가면서 cup and handle이거든요. 이게 핸들에서 여기서 딱 꺾고 빡 가야 되는 그런 상황이었는데, 와, 왜 빠졌냐. 뭐 다 아시겠지만 요즘 인플레이션이 다시 안 좋아진다, 높아지고 있다, 이런 얘기 나오면서 금리 얘기 나오면서 이렇게 꺾여 버린 겁니다. 와, 이 타이밍 진짜 어, 안타까운 상황이었다. 제대로 만들었거든요. 차트 쫙 만든 다음에 여기서 cup and handle 다 핸들 꺾고 여기서 빡 날라가서 팍 팍 팍 이렇게 가야 되는 아주 기분 좋은 상승이 기대됐던 그런 종목이거든요. 저 좀 뭐 그렇다고 해서 저 그렇게 뭐 마이너스가 낮은, 마이너스가 큰 상태는 아닙니다. 제가 뭐 추가 매수도 했어요. 마이너스 네, 조금 됩니다. 어쨌든 크진 않습니다. 그래서 이 박스권만 가도 넘어가도 이제 저는 플러스거든요. 아, 좀 안타깝습니다. 여기서 자, 좋은 기회가 있었는데, 근데 달리 말하면 뭐냐면 다른 분들이 살 수 있는 기회를 다시 주고 있는 거예요. 그래서 이 종목을 가지고 계신 분뿐만 아니라 미국 주식 뭐 살까 고민하시는 분, 예, 메타버스 쪽에 내가 한번 쓰고 싶다. 어, 그리고 소프트웨어는 이 회사 정책이 그거잖아요. 일단 쫙 뿌려놓고 그 다음에 애들 많이 쓰면 그 다음부터 내가 돈을 받겠다 이거거든요. 그래서 원래 저도 이제 소프트웨어 쪽에 있었거든요. 그래서 일단은 뿌리고 많이 쓰는 게 중요합니다. 그래서 그 전략을 가져가는 거고, 어, 미국 아이들은 또 이게 돈이 되는 게 눈에 보여야 또 주가를 끌어올리겠다고 계속 얘기하니까, 어, 그래서 최근에는 또 돈 되는 것도 뭘 하려고 막 노력도 합니다. 그래서, 어, 갑니다. <laughs> 제가 주주라서 그런 게 아니고 소프트웨어는 원래 이렇게 좀 퍼져야 돼요. 퍼지는 시간이 필요하기 때문에. 어, 자, 그래서 혹시 안 가지고 계신 분들 위해서 제가 가격 한번 잡아봤습니다. 이십칠 달러요. 어, 이십 달러, 이십칠 달러 정도면 조금 더 빠지면 가거든요. 요 정도에서 살짝 줍줍 하셔도 괜찮을 것 같고, 단타 매매 하시는 분, 예, 삼십구 점 사 달러 정도에서 오면은 어, 그냥 뭐 하면 돼? 팔아도 됩니다. 노란색 박스권 안에서 그냥 계속 매매하셔도 됩니다. 어, 주주로서 그렇게 하신다고 해서 제가 뭐라고 안 하겠습니다. 요렇게 박스권 매매하셔도 꽤 크죠, 이거. 거의 오십 퍼센트 수익 나잖아요, 이거. 그러니까 이 박스권 무시할 거 아니라는 거고요. 뭐 저처럼 장기로 가져가겠다. 어, 저 이번에 이렇게 갈 줄 알았는데 아쉽다. 어, 아쉽다. 이번에는 다시 올라가면 갈 것 같다. 예, 이번에 올라가면 저는 간다고 봅니다. 왜? 내년도 금리 인하, 내후년도 금리 인하.
그 다음 연도 금리 인하. 그래서 금리는 어디에 맞추겠다? 이 점 오까지 맞추겠다라고 얘기했잖아요. 그러면 장기적으로 가는 게 맞지 라고 주장합니다. 자, 그래서 <laughs> 저는 그냥 들고 갑니다. 이거 팔 생각 없고요. 만약에 제가 판다면 칠십사 달러 정도까지 오면 원금 회수할 것 같아요. 예, 칠십사 달러에서 원금 회수 딱 하고 나머지만 들고 계속 가져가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들고요. 음. 그 다음 뭐 소프트웨어에 대해서 뭐 좋네 나쁘네 이렇게 얘기하시는 분들이 있는데, 이런 소프트웨어 만들기 쉽지 않습니다, <laughs> 여러분. 어, 그리고 시장에서, 어, 이렇게 퍼지기도 쉽지 않습니다. 소프트웨어 비즈니스 해보신 분들 다 아실 겁니다. 수만 개의 소프트웨어는 만들어지고 버려집니다. 근데 얘는 이미 시장에 쓰고 있는 소프트웨어잖아요. 예, 그래서 어, 뭐 별로다 뭐 이런 얘기 하지 마시기 바랍니다. 소프트웨어를 모르시는 <laughs> 분입니다. 자, 어쨌든 저는 칠십사 달러 오면 원금에서 할 거고요. 그냥 들고 갑니다. 나머지는. 어, 저의 계획은 이렇습니다. 음, 오십팔 달러 와서 살짝 고민할 수도 있습니다. 어쨌든 고점 두 개 잡아드렸습니다. 오십팔 달러, 칠십사 달러 이렇게 돼 있고, 이제 고점에서 사신 분들 굉장히 많습니다. 한국인이 사랑한 종목이었기 때문에. 그래서 이때 사신 분들도 칠십사 달러에서 조금 덜어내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. 무조건 뭐 비중이 너무 크다 이럴 경우에 좀 덜어내면 될 것 같고, 비중이 뭐 조금밖에 안 된다 그러면 들고 가셔도 될 것 같습니다. 자, 어쨌든 한국인이 사랑한 넘버원 미국 주식입니다. 유니티 소프트웨어. 어떻게 될 것 같냐? 올라갑니다. 지금 제가 생각할 때는 뭐냐면, 어, 아직 안 타신 분들 탈 수 있는 기회를 주는 게 아닌가. 이십칠 달러, 아, 지금 가격도 괜찮습니다. 지금 삼십 점 사오 달러인데 지금 사도 됩니다. 그리고 좀 기다리겠다. 이십칠 달러 여기서 추가 매수하면 됩니다. 어, 그래서 조금 사고 이십칠 달러까지 오면 좀 많이 사고, 이렇게 장기로 들고 가면서 뭐 하면 돼? 어, 우리 아이들한테 유산으로 <laughs> 남겨주셔도 괜찮은 종목이 아닌가. 저는 그렇게 생각하거든요. 네. 자, 어쨌든 넘버원 유나, 유니티 소프트웨어 분석은 여기까지 하고요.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 인생 한방이었습니다.